우리 조카도 엄청 콜라 좋아하던데.
꼭 가는 거야 그러면.
그 콜라 많이 먹고 찌릿할 때 소리 지르는 그 맛이 내가 너무
우리 조카가 우리 집에 놀러를 안 와가지고 콜라가 안 없어진대.
나 국가
걔는 우리 집 오면 무조건 콜라 먼저 먹는데.
딱 많이 먹고 딱 목 존나 짝동할 때 이거 소리 지르는 그만큼 맛있는 게 없어.
어서 어서.
난 예은이 용트림이 제일 좋아.
607.
<laughs> 난 그런 걸 해본 적이 없는데.
어, 아, 그거 하냐.
왜?
아, 오늘 원바를 너무 열심히 했다.
아야, 아야.
재혁이 얘한테 맞은 게 제일 아파.
응? 근데 오늘 좀 잘 들어갔어. 오늘 나 별로 안 맞았다고.
아니 얘가 막 어?
뭔 말이지?
나 맞춰가지고.
뭔 말이야?
내가 진짜 너무 세게 맞췄어, 이제.
자, 나는 지금 있잖아, 얘들아.
엉덩이 좀 지금.
F6을 F4로 나타내고 싶다 이 말이거든.
그렇군요.
어휴,
맞나요?
네.
됐나요?
왜죠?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선생님.
저거가 궁금해요.
아니, 그렇게 돼 있어.
아, 보기를 보고 푸는 거예요, 지금?
얘를 아니, 보기에 지금 F4를 나타내라고 돼 있잖아.
아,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한 개만 있는 거는 아니야.
오, 대박.
그런데 자, F6을 지금 F4를 사용해서 나타내라는 뜻이야.
네.
무슨 말인지가 되나요?
네.
자, 일단 내가 F2를 넣어볼게. 2 사인 제곱 시타에 코사인 제곱 시타잖아. 이거 1이잖아. 1.
네.
네.
그죠? 근데 얘를 내가 제곱을 해볼게. 자, 제곱을 해볼게. 아, 이 2를 하지 말자. 2는 쓰지 말자. 4를 쓰자. F2를 쓰면 복잡해지니까 4를 바로 쓸게, 선생님이. 자, 4시타 4제곱. 4제곱이제? 그제? 얘는 사인 제곱에 코사인 제곱 이거를 제곱한 거에서 사인 제곱 시타랑 코사인 제곱 시타를 빼면 되잖아.
냉.
근데 이거 1이잖아.
네.
맞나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식을 정리해보니까 F4는 1 빼기 2 사인 제곱 시타 코사인 제곱 시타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이다. 됐나요?
네.
그 다음에 F6은 뭔데 얘들아? F6은 시타의 6제곱 코사인의 6제곱이잖아. 맞나요? 자, 6제곱은 세제곱 선생님이 변형식으로 한번 써볼게. 세제곱 됐나요? 자, 세제곱 변형식으로 쓰면 어떻게 되겠노 이거?
왜? 까먹었나? 이거의 세제곱 빼기 제곱 시타 코사인 제곱
3 사인
파이?
시타에 사인 제곱 시타
사인 제곱 시타 맞잖아.
파이를 했잖아.
코사인 제곱 시타 이거 맞나?
내가 파이를 했어?
네.
아니? 미안하다, 미안하다.
맞나요?
네.
네.
그러면 뭐 되는데? 자, F 정리를 해볼게. F6은 1이잖아.
네.
빼기 1이잖아.
네. 마 3, 4,
야, 뭐야.
미친.
예.
요렇게 되겠네?
네.
네.
그러면 내가 이 사인 제곱 시타, 코사인 제곱 시타 대신에 어떤 값만 집어넣으면 정리가 되는 거잖아.
네.
네.
근데 여기 있잖아, 지금.
네.
무슨 말인지 제가 되나?
아, 네.
응?
음.
자, 내가 사인 제곱 시타, 코사인 제곱 시타의 곱을 F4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잖아.
네.
네.
그러면 이 자리에 내가 F4에 관한 식을 집어넣으면은 결국 F6에 관한 식을 F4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거잖아.
네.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네.
자, 그러면 사인 제곱 시타, 코사인 제곱 시타는 뭔데? 사인 제곱 시타, 사인 제곱 시타의 코사인 제곱 시타는 얘랑 얘를 자리를 바꾸고 2로 나누면 되잖아. 이해되겠나요?
네.
네.
요렇게 자리를 바꾸면 1 빼기 F4를 2로 나눈 거거든. 요렇게 돼. 요거 이해되나요?
네.
네.
그러면 얘 제곱 제곱 자리에다 얘를 집어넣으면 돼 이제. 1 빼기 3 2분의 1 빼기 F4. 근데 나는 F6에 4를 곱하고 2를 더하고 싶잖아.
네.
그럼 이제 4 곱하고 2 더하면 돼.
음.
음.
무슨 말인지가 되나요?
네.
네.
여기다 4 곱하면 어떻게 되나? 4 곱하면
아,
4,
4. 그 다음에 4를 곱하면 약분되고 6 분배제.
6,
네.
6 분배거든. 그럼 마이너스 6 플러스 6F4 요렇게 된단 말이야.
음,
거기에다 2를 더하는 거잖아.
음.
어.
무슨 말인지가 되나요?
네.
네.
음,
그러면 뭐만 남노?
음.
6, 4.
6,
요것만 남겠네.
음,
됐나요? 또?
66 한번 해주세요.
606?
네.
그냥 그 숫자만 넣으면 돼. 자, 606. 그냥 숫자만 넣으면 된다, 얘들아. 어려운 게 하나도 없다. 그냥 1부터 100까지 넣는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마이너스
뭔데요? 다 쓴 걸 줬네요.
아무것도 없어.
그 와중에 가져갔어 내 거.
자, 그러면 OP1 동경은 어떻게 되냐? 1 넣는 거다. 1.
네.
360에 마이너스 얼마 되노? 마이너스 92가
네.
네.
요렇게 된다. 그지? OP2는 360 곱하기 2에 플러스 되지. 플러스 180 되지. 그 다음에 OP3는 세 바퀴 돌았고 마이너스 270도.
네, 마이너스.
OP4는 네 바퀴 돌고 플러스 360이잖아. 자, OP5는 다섯 바퀴 돌고 마이너스, 자, 9, 9, 5, 45인데 450은 마이너스 450, 아니다. 마이너스 450은 마이너스 300에 마이너스 90인 거잖아.
6에 6에 6에
맞나요? 그러면 이거는 사실은 360 곱하기 4에 마이너스 90인 거잖아.
네.
앞에 있는 이 360은 사실은 의미가 없다 이가 얘들아.
네.
맞나요? 그 내가 이 마이너스 90은 얘랑 똑같네. OP1이랑 OP5가 똑같다 이 말이다. 무슨 말인지가 되나? 그 네 개가 계속 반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 무슨 말인지가 되나? 근데 이 네 개 중에서는 서로 같은 각이 없다. 동경의 위치가. 왜냐면 얘를 내가 양수로 고치면 뭐 되는데? 얘는 플러스 270 되잖아.
네.
얘는 플러스 180. 얘는 플러스 108, 아니다. 플러스 90. 그자? 얘는 0인 거잖아. 이게 같은 각은 없어. 무슨 말인지가 되나요? 그 P1이랑 같은 각은 P5밖에 없어. 이 네 개가 계속 반복이 돼. 네 개가.
자, OP1이랑 같은 각은 동경의 위치와 같은 것은 OP, 자, 4n의 n 값이 만약에 우리가 자연수이면 OP 4n-3이라고 해야 돼. 요거 이해되나요? 되나? N이 자연수. 이게 수열 개념인 거다 얘들아. 그래야 내가 n 자리에 1 넣었을 때 P1이 나오는 거다. 됐나요? 그러면 1이랑 계속 같은 게 뭐다? 1. 그 다음은 뭔데? 5. 그 다음은 9. 자, 4. 맨 마지막은 뭘까?
97.
맨 마지막은 4의 배수에다 1 더하면 101이고 101에서 4를 빼면 97이제.
네.
그러니까 100보다 작아야 되니까 마지막에 97이거든. 그러면 1하고 같은 게 몇 개냐 했으니까 얘네를 말하는 거거든. 5에서 97까지. 됐나요? 그 개수는 자, 5는 4의 배수로 치면은 뭔데? 4의 배수로 치면 n이 만약에 1이면 플러스 1인 거고 97은 4n에
25.
얼만데?
24.
아니지.
아니.
N이 1이라 치면 아니요?
아, 네?
아, 잠시만요. 4 곱하기 1에 플러스 1인 거지. 요거는 4 곱하기 24에 플러스 1인 거니까 24개겠지 뭐.
곱하기 20.
음,
무슨 말인지가 되겠나요?
네.
그래서 OP1이랑 똑같은 게 24개다 이 말이다. 그냥 이 집어넣고 같은 것만 찾으면 된다.
네.
자, 그 다음 또 609는 풀었나? 잘 풀었네. 이 609 비슷한 거 나오드제. 그 608도 다 풀었나?
전 못 풀었어요.
자, 608에 사인 플러스 코사인 두 근의 합이 얼마게?
R A A A A
A요.
사인 시타, 코사인 시타 두 근의 합이 A인데, 두 근의 곱도 A래.
A.
자, 그러면 사인 두 근의 합이랑 두 근의 곱을 이용해서 우리가 A 값을 어떻게 구하냐 이 말이야. 자, 얘를 제곱하면 그 식 안에 얘가 들어있잖아.
네.
그래서 제곱을 한다. 첫 번째 식을 제곱. 자, 사인 제곱 시타에 코사인 제곱 시타 플러스 2 사인 시타 코사인 시타가 A 제곱이다. 근데 사인 제곱의 합은 1, 사인 시타 코사인 시타는 A. 따라서 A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근공 써서 근을 구할 수가 있다는 뜻이잖아. 자, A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C. 자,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네, 그죠?
네.
근데 A의 절대값이 지금 2보다는 작아야 된다고 돼 있지?
네.
그러니까 뭐여야 되겠노? A는 1 마이너스 루트 2여야 되겠네? 맞나요?
네.
근데 뭘 구하라 했노? 세제곱 구하라 했지, 세제곱.
네.
됐나요? 세제곱 어떻게 구하는데?
무슨 변형?
자, 이것도 곱셈 공식 변형이다, 그죠? 이건데 일단 세제곱을 구해볼게. 시타의 합의 세제곱 마이너스 3의 곱 합.
아.
자, 합의 세제곱 a 세제곱 마이너스 3 곱 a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제?
네.
근데 아까 a 제곱이 2a 플러스 1이었지?
네.
그러니까 조금 차수 낮출 수 있잖아, 식을.
네.
그러니까 a 제곱 묶어내면 a 마이너스 3. 자, a 제곱 자리에 선생님이 2a 플러스 1 집어넣으니까 2a 플러스 1 집어넣으니까 2a 제곱에 마 5. A 제곱 자리에 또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4a 플러스 1 마 a 마 3 이렇게 나오거든. 결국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만 계산하면 돼.
음.
무슨 말인지가 되나요?
네.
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1 마이너스 1에 플러스 루트 2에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2거든.
플러스.
이거 분의 1. 유리화 시키면은 답이겠네. 유리화 시키면.
음. 음.
빨리 암산해봐.
이게 맞나? 내가 8,
2 플러스 5분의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5가 아니야, 그게.
뭔가 이상한데.
이상한데 내 계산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중간에. 아, 너무.
아니, 내가 저렇게 계산해 됐다고.
자,
암산하면
a 세제곱 마이너스 3 a 제곱.
알겠어.
니들이 암산해보라고 그러면.
<laughs> 친구 자기 부시면 어떡해, 임마.
아이씨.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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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떼떼떼떼떼. 재민이 벽에 낙서하면서.
아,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인데 이거 마이너스 1이네.
저렇게 되는지.
자, 하는 방법은 알겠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너가 해야 돼.
<laughs> 네.
너가 집 가서 풀어야지.
네.
왜?
Yes, sir.
좀 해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자, 해가지고 유리화 시키면 답 나온대. 자, 또?
네.
다 뭐야?
답 4번이야.
뭐냐고? 4번이에요.
4번이라고?
아니, 나 몰라.
뭐 맞잖아. 아,
자, 또?
5번이래.
또, 딴 거는?
뭐야, 아니?
넘어갈까?
에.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넘어갈까? 자, 삼각함수 그래프. 자, 이 복습.
어, 아니.
사인 어떻게 생겼게? 사인은 선생님이, 그러니까 삼각함수의 정의를 너희들이 머릿속에 딱 넣고 있어야 된다, 얘들아.
꼬불 꼬불 꼬불. 꼬불꼬불하게 생겼어.
그렇긴 하지.
자, 이 삼각함수의 정의, 단위원에서 동경의 위치가 뭘 말한다? 자, 동경의 위치의 점의 좌표 x, y에서 x는 코사인을 말하고 y는 사인을 말한다, 얘들아. X 좌표는 코사인을 말하는 거고 y 좌표가 사인을 말하는 거대. 근데 동경의 위치의 x 좌표가 코사인이고 y 좌표가 사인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탄젠트가 되는 거거든. 동경의 위치에 따라서. 자, 그걸 보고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는데, 일단 사인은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지.
네.
그 다음에 코사인은 어떻게 그려지노, 얘들아?
목적 같이.
그렇지. 자, 코사인은 이렇게 그려진다.
메롱이야, 메롱.
메롱.
그 다음에 탄젠트는 어떻게 그려지노?
이상하게요.
요렇게. 탄젠트 그래프의 특징은 뭐다?
1 그러니까 자연
주기가 파이예요.
그치.
정수에 없어요.
점근선이 있지, 그지?
답이에요.
맞아요. 점근선이 있지.
네.
자, 탄젠트 x가 될 수 없는 각이 선생님 뭐라 했다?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이게 점근선이다, 얘들아.
네.
되나요?
그쵸.
그 다음에 사인은 뭐에 대해서 대칭이다?
원점,
원점. 탄젠트도 원점. 코사인만 y축.
원,
그 다음에 자, 이 세 그래프 선생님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게 얘들아?
저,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요렇게 되지.
꾸꾸꾸꾸 이렇게 돼. 꾸꾸꾸 꾸불이 아니라 꾸꾸꾸꾸로 돼.
요렇게 되거든.
네,
그러면 사인은 요렇게 되고 코사인은 어떻게 되게?
이상하게 돼요.
코사인은
꾸꾸꾸꾸.
네.
요렇게 되지.
네.
네,
비슷한데요.
자, 요렇게 된다.
비슷하네.
다르잖아, 근데.
자, 비슷하지?
네.
쌤이 비슷하죠?
비슷한데? 비슷한데?
달라요.
X와 0.
주기가 둘 다 어떻게 된다? 주기가?
파이,
원래 2파이였던 게 주기가 파이가 된다.
네.
오.
바이바이.
자, 원래 주기가 2파이였던 게 파이가 된다라는 특징이 있다.
파이, 파이, 파이.
절대값을 씌우면.
그렇군요.
근데 탄젠트는 절대값을 씌워도 그대로다.
그쵸.
왜냐하면 내가 요렇게 돼 있는 걸
유.
그러니까 그대로라서.
절대값을 씌우면 요렇게 되거든?
유잖아.
얘랑 얘랑 그래프의 그 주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그대로라서.
생긴 게 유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네.
절대값 씌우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되기 때문에 주기가 달라지진 않는다.
아, 주기가
탄젠트는.
네.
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겠나요? 절대값 요렇게 올리면.
네.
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이렇게 생겼.
이제 싫어요.
안 돼요.
오늘은 선생님이 한 최대한 많이 나가고 싶은데,
진정하세요, 선생님.
쌤, 한 13번까지 가죠.
일단
10, 15, 아. 유형 15까지는 저희가 봐드릴게요.
아, 근데 목표는 어딥니까, 선생님?
목표요?
유형이 좀 안 돼요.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많아가지고.
그러게, 유형 왜 이렇게 많아요?
유행 많아요.
유형이 23개인데?
근데 뒤에 있잖아. 삼각함수에 방정식 부등식은
진짜 많아요.
형이 너무 안 돼요.
좀 하면 되잖아.
와, 너무 많은데요, 선생님.
너가 치환해가지고 푸는 거 했었잖아. 기억나잖아.
오, 근데 이거 하면 시험 보기 끝이네.
기억이 안 나요.
그렇지. 시험 범위 끝이다.
그걸 누가 모르나?
나가라.
좀 많이 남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얘들아, 주기가 만약에 주기가 2래.
여기 12층 됐네. 네. <coughs>
그러면 F2는 누구랑 같게?
0.
나랑 같아요.
F4, F6.
오.
찍었다.
좀 하네?
근데 뭐랑 앞으로 가서는 F 뭐랑도
없어요.
말잖아.
같게?
0.
0이랑도 같다. 자, 그거 이해되나?
0.
이해되셨어?
자, FP는 뭐랑 같다? P가 만약에 주기면 F
EP.
P.
뭐 2P, 3P랑도 같지만 F0이랑도
2.
아.
같다고.
1타 2피.
음.
왜냐하면 2P, 3P는 내가 P를 알아야 구할 수 있는 각이잖아.
네.
무슨 말인지 제가 되나요? 근데 0은 몰라도 되잖아.
네.
우리가 특수각이니까.
1타 0피.
자, 그래서 644번 한번 봐봐라.
음.
자, fx가 sin 2x 플러스 코사인 2x 플러스 탄젠트 제곱 4x인데 주기가 지금 p래.
어,
네.
그러면서 fp를 구하래. 근데 나는 p가 뭔지 몰라.
몰라요.
무슨 말인지 제가 되겠나 얘들아?
<coughs>
자, 그래서 나는 뭐의 값을 구하겠다?
양의 값이요.
P0의 값을 구하겠다 이 말이다. 자, P0은 얼마다?
0.
사인 0, 코사인 0, 탄젠트 제곱 0.
0.
그래?
J 0.
이게 뭐야?
얘는 0, 0이니까 답은 1.
0.
요렇게 되겠지. 사인이랑 탄젠트는 둘 다 0이다.
1.
얘들아 외우고 있지?
0. 네.
각 한번 우리가 적고 넘어갈까?
네,
예.
순간적으로 내 정신 같다고.
자, 6분의 파이, 4분의 파이, 3분의
아직 저렇게 적어야 하나요?
그렇겠네.
파이 맞나요?
네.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이렇게 하자.
안 돼.
사인, 코사인, 탄젠트.
사코.
3, 10, 9,
사코탄.
자, 사인 6분의 파이.
2분의 1.
바로 2분의 1입니다.
그치, 2분의 1.
아, 순서로
2분의 1.
2분의 1.
좀.
그치, 순서대로 외우면 된다.
2분의 루트 2입니다.
2분의 루트 2.
그렇지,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입니다.
2분의 루트 3.
그다음 뭐게?
1입니다.
그렇지, 코사인 루트
창피하구만.
1입니다.
3.
착각했어, 착각했다고.
루트 2 0. 그지?
0입니다.
탄젠트는
3분의 루트 3입니다.
3분의 루트 3.
1,
1
루트 3
루트 3, X.
루트 3 없고.
없습니다.
자, 외웠지 얘들아?
예.
됐나요?
배웠어?
이거는 기본이 우리 중학교 때 다 외웠던 거 아이가?
코사인 3분의 2파이 거기.
코사인 3분의 2?
3분의 2.
저렇게 몽글레는데.
3분의 2파이면은 90도가 넘어가는데?
젠장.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가.
그래.
자, 648.
162분의 62는 뭐야? 62파이.
너 살했어? 4만 있어.
자, 이거 보자 얘들아. 최대값 최소값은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 sin x 자체의 최대값 최소값이 마이너스 1에서 1이다 보자.
네.
그냥 앞에 2를 곱하면 전체적으로 2가 곱해진다 그자?
네.
그 다음에 1을 뺐으니까 거기에서 1을 빼면 최소값, 1을 빼면 최대값에서 1을 빼면 최대값, 최소값에서 1을 빼면 최소값이 되는 거다.
네.
네.
무슨 말인지가 되겠나요?
네.
자, 그러면 최대값은 얼마?
1
2 빼기 1. 최소값은 마이너스 2 빼기 1 요렇게 된다 그죠?
마이너스 3. 네.
그 다음 주기는 어떻게 되는데 주기 원래는 2파인데 x와 x 앞에 있는 계수를
2파이. 저긴 2x니까
파이 나눠.
자, 그치, 나눈다.
파이.
역수를 곱한다 얘들아.
맞아요.
됐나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떤 그래프를 x축으로 y축으로 이동을 한 거냐. X 앞에 자, 2를 묶어내야 된다. 그런 다음 x 자리에 뭘 집어넣은 거게?
몰라요.
자, x 플러스 12분의 파이를 집어넣은 거거든.
맞아요.
됐나요?
맞아요.
그래서 x축으로 마이너스 12분의 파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한 거다. 어떤 그래프를 2 sin 2x라는 그래프를 무슨 말인지가 되겠나요?
네.
자, 그러면은 648에 자, 옳지 않은 거는 몇 번일까? 자, 일단 1, 2, 3번은 다 맞다, 맞나요?
네.
맞아요.
자, 5번 볼게요, 5번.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6분의 파이.
그치, 마이너스 12분의 파이만큼이죠. 6분의 파이라고 했으니까 틀렸다, 그지?
맞네요.
Y Y Y.
자, 그 다음에 651 코사인으로 넘어가 볼게. 자, 코사인. 자, 최대값 얼마?
1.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거 때문에.
아,
쏘리 쏘리.
1 맞나, 1?
네.
그죠? 1이제 1.
네.
최소값.
최소값은 마사.
마사.
자, 주기는
맞아요.
주기는 4파이 맞나?
네.
그치? 자, 최대값은 1, 최소값은 마삼, 주기는